Welcome to the Diamond Block.
이어서 축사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짧게 두 분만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더불어민주당 홍정민 국회의원님이 먼저 해주실 텐데요. 홍정민 의원님은 통합 재건축에 가점을 주는 특별법안을 발, 발의하셨고 일기 신도시 특별법에도 관련 내용이 포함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통합 재건축을 적극 지지해주시는 홍정민 의원님 자리로 모셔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일산 동구 국회의원 홍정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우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오늘 이렇게 강촌 일, 이, 백마 일, 이 DIAMOND BLOCK 주민 설명회 개최하게 된 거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 저도 그 백마 오 단지 소유주고요. 우리 제 사실은 여기 충정교회 교인으로서 섬기고 있어서 오늘 자리가 굉장히 저는 좀 반갑게 느껴지는데요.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지난 십일월에 우리 노후계획도시 특별법 통과돼서 많은 재건축 관심 있는 분들이 관심이 정말 정말 좋아하고 계십니다. 근데 법이 통과되고 나니까 이제 또 여러 가지 좀 관심도 더 있고 앞으로 어떻게 되는 건지 궁금해 하시는데요. 이 통합재건축 관련해서는 사실은 저도 저의 독창적인 아이디어가 아니라 우리 일산에서 제일 먼저 좀 의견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여기 오늘 그 DIAMOND BLOCK의 추진위원장이신 윤석윤 위원장님이 특별히 전달을 해주셨을 뿐이라고 계속 강조를 하시고, 일산에서는 사실은 다른 그 일기 신도시와는 달리 이렇게 통합재건축이 좀 용이한 상황이었어서 그 의견을 제가 국토부에 전달을 했고 제가 제일 먼저 법안을 발의했었는데, 아마도 지금 그 당시에 재건축에 대해서 앞으로도 사실 마찬가지인데 좀, 어, 왜 특혜를 주냐 했던 분들에게 굉장히 좀 그 당근이 됐던 부분입니다. 통합으로 하니까 용적률이나 이런 안전진단 면제가 용이할 수 있다라는 논리로 법안을 쉽게 통과하는 좀 도움이 됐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국토부에서는 그쪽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상황이고요. 다만 이, 어, 법이 통과될 때 각 그 시군 이런 지자체 장이라든가 아니면 경기도에 많은 권한을 위임되는 방식으로 법이 통과됐습니다. 그래서 우리 일산의 독특한 특징, 그리고 여기 많이 오신 평촌이나 산본도 마찬가지인데요. 그 상황에 맞게 저희가, 어, 그 여러 가지 단지나 시범 단지 여러 정책을 올릴 수가 있고, 그 수립 계획에 대해서 경기도가 거의 승인하는 형태로 돼서 저희 주민분들이 어떻게 의견을 내는지에 따라 앞으로 매우 달라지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사실 주민분들의 시간인데요. 제가 이게 국회에 오기 전에 어, 변호사 개업을 하면서 맡았던 사건들 중에 많이 그 재건축이나 재개발에 동의를 안 해서 비동의를 해서 매도 청구권 행사하는 그런 소송이라든가 조합 인가가 났는데 쭉 진행하다가 분양 신청을 안 하고 청산금 하는 소송들을 좀 이렇게 관여를 하다 보니 정말 이렇게 재건축 인가까지 받는 그 상황까지도 너무 힘든 상황이고 여러 가지 의견들이 매우 다르시니까요. 그리고 그 이후에 추진하는 것도 정말 비전을 잘 세워야 많은 분들이 더 좋아하시고 동의가 되고 어, 즐겁게 추진할 수 있다. 이런 걸 많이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신 분들 관심이 많으실 텐데요. 우리 오늘 잘 들어보시고 지금 추진되는 사전 컨설팅 현황도 들으시고 향후에 뭐 미래 비전에 대해서도 보-, 제시해 주시는 업체가 있다고 하니까 잘 들어보고 여러분들께서도 앞으로 의견 많이 주시면 저도 일산 동구 국회의원이니까 그리고 노후계획도시 특별법에 대해서 정말 발의하고 통과시킨 책임이 있는 당사자로서 여러분들 의견 열심히 듣겠습니다. 오늘 좋은 시간 되세요.
의원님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다음은 국민의힘 김종혁 고양병 당협위원장님 모셔보겠습니다. 혜성같이 나타나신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일산에서 삼십 년 이상 거주하신 토박이시라고 합니다. 오랜 기자 생활로 마당발이신 걸로 알고 있는데 앞으로 일산 재건축 잘 되도록 많이 도와주실 김종혁 당협위원장님께 마이크를 넘기겠습니다.
저는 저 예비후보 등록을 해서 마이크를 쓸 수 없습니다.
아,
<laughs> 그래서 제 목소리를 그냥 좀 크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국민의힘 고양병 당협위원장 김종혁입니다. 그리고 뭐, 예? 안 들리세요? 예. <laughs> 저는 마이크 쓰면 안 됩니다. <laughs> 예비후보라서 마이크 쓰면 안 되고요. 그래서 그냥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사회자가 말씀드렸듯이 저는 구십사 년부터 그 강선마을, 그, 그때 서구에 있는 강선마을로 이사와서 삼십여 년간 이곳에서 살고 있고요. 그래서 처음에 이 신도시에 들어온 여러분들의 꿈과 희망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어떻게 그 이후에 실망과 좌절로 바뀌어 왔는지도 저는 목격해 왔습니다. 이번에 이제 삼십 년이 지나서 특별법이 통과되고 그리고 이제 재개발, 재건축이 이제 용이하게 됐는데요. 아시다시피 지난 여름에 원희룡 장관이 건설, 국토건설부 장관이 와서 같이 걸어다니면서 여러분들의 애환이 뭔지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또 대통령께서 오셔서 어떻게든지 이걸 빨리 추진하겠다라는 걸 약속을 하셨습니다. 이게 그냥 된 건 아닙니다. 다들 우리 일산 주민들의, 고양시 주민들의 어떤 아픔과 분노, 슬픔, 그리고 어떻게든지 이걸 바꿔나가야겠다는 어떤 그런 그 요구사항들을 잘 알고 있기 때문인데요. 집권 여당으로서 어떻게 해서든지 이 낙후되어, 낙후되고 있는 고양시, 특히 이제 재개발, 재건축 부분이 빨리 해소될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을 하겠습니다. 말 그대로 다이아몬드 블록이잖아요. 우리 이제 윤석윤 회장님 말 말씀 때나 저는 이렇게 그 이름 처음에 지었을 때 너무나 잘 지었다고 생각했는데요. 그냥 말로만 다이아몬드 블록이 아니라 실제로 이 좋은 분들, 시행사, 건설사 이런 분들과 말씀이 잘 돼서 이 지역이 이 고양시에서 그리고 일산에서 정말 다이아몬드 같은 보석 같은 그런 그 지구가 될 수 있도록 저도 최선을 다해서 돕도록 하겠습니다. 저 마이크를 못 써서 죄송하고요. 그러니까 열심히 하겠다는 말씀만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당협위원장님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축사를 해주신 홍정민 국회의원님, 김종혁 당협위원장님 감사드립니다. 일산 재건축에 누구보다도 관심을 많이 가지고 계신 두 분께서 앞으로도 주민들의 기대와 희망을 위해 더욱 애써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